고양이가 편식할 때 어떻게든 먹게 하는 방법 다섯 가지. 팍씨완달.
안녕하세요. 팍씨완달의 모진 집사입니다. 저는 매일 아이들에게 하루 한 번 습식, 건사료 자율배식을 하는데요. 하루 한 번 주는 습식을 아이들이 편식하는 경우가 꽤 많아서 그때마다 쓰는 방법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.
일 번 굶기기,
첫 번째는 굶기기인데요. 수의사분들도 애들이 편식한다고 바로 치우고 새로운 걸 주면 편식이 정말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.
완두야,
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팽하더라도 일단 지켜봅니다.
완두, 밥 먹자.
습식을 준 지 좀 됐는데 안 먹고 버티는 완두의 모습이에요.
왜 남겼어? 왜 안 먹어?
보조제랑 약을 타서 맛이 없나 봐요.
응?
보조제랑 약값이 얼만데 편식할 때마다 버릴 순 없겠죠?
엄마 먹어야지. 달콩이가 너 거 똥 덮어준다, 야.
이 번 건사료 뿌리기,
굶기기가 통할 때가 있긴 하지만 거의 드물기 때문에 단식투쟁 주인공보다 더 똥줄 타는 집사는 다른 방법을 씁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습식 위에 잘 먹던 건사료를 뿌리는 겁니다. 습식은 너무 오래 두면 균번식이 될 수 있다고 해서 건사료를 얼른 뿌렸어요. 습식 냄새가 강하긴 하겠지만 건사료를 뿌리면 순간일지라도 건사료 냄새가 위에서 강하게 나기 때문에 이 방법도 꼭 쓰고 있어요. 오, 관심 보이는 완두. 아유, 안 먹고 어디가? 야, 야, 야! 재빨리 그릇을 완두가 가는 길로 옮겨주었어요. 대박! 밥 점검 중인 완두. 한참을 확인해요. 그냥 좀 먹지. 와, 건사료 냄새가 강하게 나나 봐요. 잘 먹어주네요. 이날은 두 번째 방법인 건사료 뿌리기로 무사히 편식을 해결했어요.
삼 번 동결건조 간식 뿌리기.
이 단계까지 해봤지만 통하지 않는 날들도 있는데요. 그럴 땐 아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뿌려보는 거예요. 완두는 평소에 동결건조 간식을 그닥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기호성이 엄청 좋다는 캣만두를 부숴 뿌려보았어요. 아, 단계가 올라갈수록 밥의 비주얼은 구려진다는 점 미리 알고 계세요? 안마의자에서 단식투쟁 중인 완두님께 코앞까지 대령해보았어요. 아까까지만 해도 좀 먹고 있었는데 카메라 드니까 안 먹네요. 제발 먹어라, 응?
왜 또 안 먹는 척해? 먹어봐.
제가 보면 안 먹는 것 같아서 티비 화면으로 몰래 보는 중입니다. 갑자기 킹받네요. 이렇게까지 해야 하다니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안 돼, 안 돼. 내 거야. 내 거야.
쳐다보지 않아도 잡수질 않으셔서 열심히 그릇 들이대기 스킬을 써봅니다. 꿈쩍도 안 하는 박완두.
캣만두 뿌렸는데? 캣만두 뿌렸는데? 응? 싫어?
캣만두 소리에 약간 반응하는 듯 보였지만 이날은 먹지 않았어요.
아, 우리 완두 편식이 심해지는 것 같다? 응?
다른 날 또 남겨서 재도전. 일 번 굶기기, 이 번 건사료 뿌리기를 실패했기 때문에 완두 그릇에 열심히 동결건조 간식을 가루내어 뿌려줍니다.
아니야. 언니 먹여야지. 언니 먹어야지.
이 간식에 환장하는 박달콩 등장.
응?
진짜 먹기 싫은 비주얼이긴 해요. 그죠?
야, 어디가?
달콩이도 치킨 습식이 별로인지 건더기를 한가득 남겼어요. 그래서 동결건조 간식을 열심히 뿌려주었더니 잘 먹네요. 간식 뿌린 습식을 열심히 냄새 맡고 있는 박완두. 아, 이번엔 진짜 좀 먹어줬으면 좋겠어요. 오, 먹는다. 대박. 다행히 삼 단계 방법이 통한 날이었어요.
다 먹었어?
사 번 스틱 간식 뿌리기.
편식한 밥 위에 츄르를 골고루 뿌려줍니다. 한 곳에만 뿌리면 츄르만 먹을 가능성이 높아요. 저는 이때 츄르를 한 번에 다 짜주지 않고 먹는 거 봐가면서 조금씩 뿌려줍니다. 츄르만 먹게 하지 않기 위해서 밥과 잘 섞어주기도 해요. 둘째도 밥을 많이 남겨서 위에 츄르를 골고루 뿌렸습니다. 뿌리자마자 바로 먹어주는 모습.
오 번 좋아하는 습식 뿌리기.
자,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습식을 뿌리는 방법입니다. 보통 간식캔은 주식캔보다 성분은 안 좋겠지만 기호성이 좋기 때문에 기호성 좋은 습식을 약간 섞어줍니다.
응?
인내심과 시간 정말 필요합니다.
엄마, 이게 뭐야? 응?
드디어 먹네요. 진작 이렇게 줄 걸 그랬나? 구내염 때문에 불편해하지만 잘 먹어주는 완두.
먹었어? 잘 먹었어?
다 먹고 세수하는 완두입니다.
맛있냐? 아이고.
주는 대로 좀 먹지? 응? 진 빠진다, 야. 응?
그래도 어쩌겠어요.
아이고.
안 먹을 때마다 매번 버릴 순 없으니까요. 이상 제가 집사하면서 터득한 고양이가 편식할 때 어떻게든 먹게 하는 방법 다섯 가지였습니다. 물론 정말 입 짧고 편식 심한 아이들은 이 방법 전부 써도 안 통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잘 첨가해 먹이시길 바랄게요. 입 짧고 편식 심한 아이들과 반려하시는 집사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. 팍씨완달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고고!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완달.
완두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, 참. 이게 뭐니? 밥을 왜 안 먹니?